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꾸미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꾸미가 이 탄을 들고 돌아왔습니다. 오이. 사실 이거 찍으면서 오늘도 조금 예, 민망하긴 합니다. 그렇지만 뭐다? 저는 여러분과 약속한 게 있죠. 시간이 날 때마다 영상을 찍으면서 같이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탄을 들고 돌아왔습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그 팔뚝살을 빼는 운동을 좀 하려고 해요. 왜냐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방송에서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진짜 팔뚝이 엄청 고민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팔뚝을 좀 한번 조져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떤 영상을 들고 왔냐? 오늘은 여리나피님께서 하신 가장 확실한 팔뚝살 제거법 딱 오 분 운동을 준비해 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살을 한번 빼보시는 건 어떨까요? 어. 팔뚝살아 제발 좀 사라져줘! 그럼 오늘은 서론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호이. 시선은 이쪽으로 해야 된다고. 어, 이거 생각보다 팔이 엄청 저기 되긴 한다. 제가 진짜 딱 보면 아시겠지만 진짜 팔뚝이 엄청 굵거든요. 뭐 지금 당장은 보기가 좀 그렇겠지만 꾸준히 운동하다 보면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요? 동작이 재밌다. 이거 오 년 전 영상이래요. 호이. 오 분 운동 찾다가 발견했는데 오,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. 어, 아니 이번에는 반복이네 약간? 아, 근데 이거 너무 좋다. 여기 팔에 진짜 힘이 쫙 들어가. 같은 동작 약간 반복인가 봐요. 근데 이거 생각보다 운동됨.
처음이라서 좀 약간 무리 없이 오 분 정도 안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찾고 있었거든요. 근데 팔뚝이라는 거에서 이제 지난번에 마라반에서 참교육당 있잖아요. 그 약간 같은 거 이제 한 여러 번 일단 반복이긴 한가 봐. 여러분도 같이 한번 해보세요. 팔뚝살, 여러분의 팔뚝살이 사라지기를 기원합니다. 우리 같이 팔뚝살 빼자. 저도 팔뚝살 제발 사라져라. 살아. 하나, 둘, 어이, 두이. <laughs> 몸짓이 나름 거대하기 때문에 지금 모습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. 나중에 진짜 많이 변할 거거든. 꾸준히 하다 보면. 어, 이거 배에도 자극 가요. 약간 전신 유산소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.
끝! 자, 오늘은 가장 확실한 팔뚝살 제거법 딱 오 분 운동을 한번 해봤는데요. 오, 이게 생각보다 여기랑 여기, 야, 팔뚝 여기 딱 이곳에 자극이 좀 꽤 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무리해서 운동을 하는 것보다는 이런 가벼운 운동으로 한 번씩 한 번씩 운동을 시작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은 일단 오 분짜리 운동을 주로 위주로 이제 당분간은 찍을 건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운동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어요. 어, 지금 현재로서는 이분들 거, 뭐 저분들 거 홈트 영상을 이제 보다가 좀 괜찮은 거 있으면은 제가 한 번씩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올릴 건데요. 예. 언젠가는 날씬해지는 그날까지 한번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짧은 영상, 오늘은 지난번보다는 조금 더 서론이 없어서 짧아졌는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영상은 찍어서 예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저도 이런 영상을 찍을 때 제 몸매가 이쁘지가 않아서 걱정은 되긴 하는데 그래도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. 언젠가는 정말 예뻐진 몸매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날을 위해서 오늘도 달리겠습니다. 안녕!